어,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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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괜찮아. 아, 앉아있어. 응? 앉아있어.
어르신, 죄송합니다. 저 때문에 옥살이까지 하시고.
나도 이 자네 덕분에 돈 주고 못 사는 좋은 경험을 했는데 뭘. <laughs> 아니, 저, 자네 아픈 데는 없고?
예. 근데 어르신께서 많이 불편하신 것 같습니다.
음, 별거 아니야. 이 편안히 살다가 고생을 좀 해서 그렇지. <laughs> 아니, 뭐해. 차례도 내오지 않고. 넌 저 과일이나 좀 깎고. 자, 앉아. 어? 어서 앉아. 아, 그래. 그 아버님은?
먼저 내려가셨습니다.
아버님께서 마음고생이 이만저만이 아니셨어. 앞으로 효도 열심히 해.
어르신 은혜는 평생 잊지 않겠습니다.
아, 지금 그 말 우리 혜영이 책임지겠다는 말로 들어도 되나?
네?
아니, 왜? 우리 혜영이가 부족한가?
아니요, 저 그게 아니고요. 둘이는 성격이 불같아서 그게 좀...
아니, 연애할 때나 그렇지 뭐. 또 그런 여자들이 결혼을 하고 나면은 또 언제 그랬냐는 듯이 나긋나긋해져요.
누구 얘기를 그렇게 비밀스럽게 하세요?
아, 아유, 이 바둑 얘기를 좀 하고 있었다. <laughs> 응? <laughs> 음, 아이고, 아, 아유.
아버님 자주 찾아뵐게요.
우리 이사가요. 지금 집이 너무 커서 관리도 힘들고 그래서.
아, 혹시 이번 일 때문에...
걱정 말아요. 우리 네 식구 굶어 죽진 않으니까요.
승호가 오늘 쌍가부집에서 막걸리 파티가 있다는데 갈 거냐? 왼쪽이야, 오른쪽이야?
어?
마음에 드냐고.
아, 아니야. 발랄하고 생기는 게 보기 좋아서.
보니까 올해 입학한 신입생들 같지?
난 좋은 시절 다 보낸 졸업반이고.
그럼 대학원생인 나는 죽어라?
근데 아까 뭐 물어봤었지? 쌍가부집이 어쩌고 저쩌고.
오늘 김중태랑 출소하는 날이잖아. 그래서 쌍가부집에서 술 한잔씩 한다고 하더라고. 영일이도 온다는데 너도 가나 해서.
아이, 나야 뭐 한 일도 없는데.
아저씨. <laughs> 저 잠깐 모델 좀 해주시면 안 돼요? 아저씨, 아저씨 뭐가 그렇게 심각해요?
저 아저씨 아니에요.
세상 고민 다 짊어진 사람처럼 하고 있으니까 나이 들어 보이잖아요. <laughs> 아저씨 삐졌구나.
아저씨 아니라니까요.
에이, 그러니까 얼굴 좀 풀어요. 생긴 건 클라크 케이블처럼 잘생겼구만.
누구요?
바람과 함께 사라지다에 나오는 남자 배우요.
그 정도까지는 아니에요.
그러니까 잘생긴 걸 부정하진 않겠다?
우리 어머니는 이 세상에서 내가 제일 잘생긴 줄 아세요.
아저씨 마마 보이죠?
예?
아까부터 말하는 거 보니까 우리 어머니, 우리 엄마를 입에 달고 살더라. 아저씨, 엄마가 몇 살 때까지 팬티 갈아입혀줬어요? 국민학교 사 학년? 아니면 국민학교 육 학년?
아, 뭐 내가 내 손으로 팬티를 못 갈아입는 바보 병신이에요?
어, 설마 중학교 때까지는 아니죠?
자, 꽁들레!
만세!
이야.
고생했다.
아니, 근데 얘기 들어보니까 나보다 영일이가 더 영웅이 됐다며? 어? <laughs>
아, 뭐 앞에서 코피나 터지는 거지 뭐.
하여간 그날의 단식투쟁이 없었다면 그렇게까지 국민들로부터 호응을 얻어내지 못했을 거야.
야, 근데 재리가 없으니까 술자리가 좀 심심하네.
아니, 근데 그 자식은 무슨 번개불에 콩 볶아 먹는 것도 아니고 감옥에서 나온 지 며칠이나 됐다고 결혼한다고 난리 법석이냐? <laughs> 어?
감옥에서 나와서 집으로 내려갔더니 앞으로는 절대 서울 올라가지 말고 농사나 짓고 살라면서 신부감까지 구해놓으실 때잖아.
하여간 이래저래 치는 놈이라니까. 아, 영일이 너 제일의 결혼식에 갈 거냐? 얘기 들어보니까 경북 영덕에서도 한참 들어간다고 하던데.
원주에서 올라올 때부터 거기 갈 준비하고 왔다. 제일이도 미치게 보고 싶고 영덕이든 목포든 어디론가 미치도록 떠나고 싶어서.
힘들었지, 감옥생활. 솔직히 나도 힘들었다. 정말 다시는 가고 싶지 않은 곳이야. 우리 다시는 거기 갈 일 없겠지?
창살 있는 데만 감옥이냐?
아니, 뭐 창살 없는 감옥도 있냐?
그게 진짜 감옥이지.
아, 예술가는 다르긴 다르다. 창살 없는 감옥. 그래, 비겁하게 살면 안 되지. <laughs> 자, 받아. 나는 훌륭한 예술가가 될 거다. 자, 마시자. 자, 꽁들레!
만세! 성아, 밥 먹자. 시금치국 끓였는데 간이 맞을래나 모르겠다. 최고다, 최고.